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포항시를 사랑하는 포항시 전문 리포터 수민입니다. 여러분, 이번 가을 단풍 여행 어디로 가시나요? 제가 오늘 제대로 된 단풍 맛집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짠! 바로 포항시의 자랑 내연산입니다. 그럼 우리 같이 내연산으로 한번 가볼까요? 고고고! 입구에서부터 벌써 울긋불긋 단풍이 물들어 있는데요. 내연산에 가려면 이 보경사를 지나쳐야 합니다. 보경사도 이렇게 단풍이 물들어 있고 정말 광경이 너무 멋지네요. 산에 올라가기 전에 저도 한번 기도를 드려봐야겠어요. 오늘 하루 트레킹 잘 다녀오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응? 화이팅! 화이팅! 14km의 계곡의 길을 따라서 12개의 폭포가 이어지는 아름답고 독특하고 멋진 산이랍니다. 내연산 12개의 폭포 중 가장 먼저 도착한 이 폭포의 이름은 쌍생폭포입니다. 쌍둥이처럼 오순도순 나란히 흐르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산행하다 쉬어가기 정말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 더 멋지고 예쁜 폭포들이 남아있으니까요. 기대해주세요. 고고! 우와! 드디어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내연산의 명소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소금강 전망대인데요. 와, 진짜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기는 가로가 14m, 세로는 8m로 엄청난 크기의 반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자! 정말 풍경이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데요. 정말 마치 한 폭의 동양화 같은 느낌이랄까요? 와, 너무 좋다. 올라올 땐 진짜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멋진 풍경들을 보니까 올라왔던 게 싹 사라지는 것 같아요. 오죽하면 내연산의 아름다움을 두고 작은 금강산이라고 불렸다고 해요. 어? 혹시 그래서 이름이 소금강인가? 저기 보이는 정자가 선일대라고 해요. 정말 기암절벽의 절경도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우와, 진짜 멋있다. 저기 아래에 폭포가 보이는데 이렇게 멀리서도 아름다운데 가까이서 보면 얼마나 더 멋있을까요? 시원한 물줄기가 들리는 곳, 이곳은 관음폭포입니다. 이렇게 멋진 폭포를 보니까 제 머리가 정말 맑아지는 것 같은데요. 저 구름다리 보이시나요? 저 구름다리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내연산 탐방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다는 연산폭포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빨리 올라가 볼까요? 고고고!
대박! 여러분, 이곳이 바로 연산폭포입니다. 연산폭포는 내연산 13폭포 중에 가장 큰 규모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야말로 정말 하이라이트라고 할 만큼 규모가 엄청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내연산 단풍 여행 어떠셨나요? 단풍이 지기 전에 얼른 내연산 놀러 오세요. 저는 포항시의 또 다른 명소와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